요렇게 곱하면 람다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요렇게 곱하면 영이니까 빼나만 하죠. 그럼 우리는 요것을 영으로 하는 값이 바로 고유값인데 이 고유값 람다는 이가 되어지기도 하고 일도 있고 뭐도 있다? 마이너스 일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max 절대치 람다 마이너스 람다 이라는 것은 이 람다 값들 서로 다른 두 개의 람다 값을 생각했을 때에 그 차이가 가장 큰 경우는 가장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에서 마이너스를 뺀 값을 구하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가 된다? 이렇게 삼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요 문제는 한양대학교에서 기출을 했던 문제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또 이백이십구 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행렬 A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 모든 고유값들의 합을 구해보라겠죠. 일단 요거 우리가 두 가지 방법, 고유값을 직접 한번 구해도 보고 또 요 합을 바로 구하는 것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만약에 이 고유값을 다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자, A 마이너스 람다 i의 determin을 영으로 하는 람다 값을 구하면 되죠. 요걸 영되게 하는 람다 값을 구하면 되고, 자, 이 대각성분에다가 다 람, 람다만큼씩 빼주고, 자, 요 영에도 람다를 빼면 요렇게 되어지죠. 자, 사하고 이는 그대로 적어주고 요 일에다가 람다 값을 빼면 자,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요 determine 값을 계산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일 행을 기준해 봅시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람다는 그대로 오고, 자, 소행렬식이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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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죠. 자, 일 행과 일 열을 제외해야 되니까 자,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요 놈에 대해서는 자, 일 콤마 이 성분이 왔을 때는 그 부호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그리고 요 일이 속한 행과 열을 제외하면 영하고 일하고 사하고 일 마이너스 람다. 자, 요게 바로 소행렬식의 자, 성분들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것을 정리해 보면 마이너스 람다. 자, 다시 한번. 자, 마이너스 람다가 오고, 자, 요렇게 곱하면 자, 람다 제곱 마이너스 람다죠. 그래서 요렇게 곱한 값 이를 빼면 요렇게 되죠. 그 다음 여기에서는 여기에서 요렇게 곱하면 영이고 요렇게 곱한 값 사를 빼면 마이너스 사죠. 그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니까 요게 전체는 플러스 사가 되어지고, 요걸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람다의 삼 승 플러스 람다의 제곱, 자, 플러스 이 람다 플러스 사.
자, 요걸 우리가 영으로 두게 되면 이것을 만족하는 람다 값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뭘 구하고? 마이너스를 곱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방정식의 세 근을 하나를 람다 일, 하나를 람다 이, 람다 쓰리라고 하면 결국 우리가 여기서 구하라는 것은 뭐죠? 이 고유값들의 합을 구하라는 뜻이고, 요 방정식 입장에서는 세 근의 합에 해당되죠. 그래서 요 세 근의 합은 요 일분의 마이너스 일의 반대 부분이니까 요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요렇게 일이 나왔는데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요렇게 일일이 계산하는 게 아니고, 자, 아까 우리가 선생님이 적어준 방법 있죠. 요걸 어떻게 보냐면 요 문제는 우리가 람다 일, 람다 이, 람다 쓰리, 자, 요렇게 요 모든 고유값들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요것은 요 행렬의 trace 값이 되어진다겠죠. 이 trace A라는 것은 바로 대각선분의 합이니까, 자, 요 대각선에 있는 모든 원소들을 합하면 되죠. 그러니까 영 플러스 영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일이라는 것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이제 이렇게 해봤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식을 활용해서 하자. 자, 그리고 이제 이백삼십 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기출 문제인데 역행렬이 존재하는 두 행렬 A와 B가 있는데 행렬 A가 행렬 일, 이, 삼, 사에다 B를 곱하고 거기에다가 이비만큼 더한 것이라고 정의를 했을 때에 행렬 A, B, A 곱하기 B 인버스의 고유값들의 곱을 다 구해보라 그랬죠. 그럼 우리는 요, 우리는 양변에 요 식에서 우리가 양변에 오른쪽에다가 B의 역행렬 한번 곱해보겠습니다. 요 행렬 A의 오른 왼, 자, 뒤쪽에다가 B 인버스를 곱하고 또 여기다도 B inverse 곱하고 여기다 뒤쪽에다 B inverse 곱하면 여기다가 B inverse 뒤쪽에서 곱하면 일, 이, 삼, 사만 남죠. 그리고 여기다가 B 인버스를 곱해주면 뒤에서 곱해주면 이만 남죠. 그렇다고 이만 쓰면 안 되죠. 이만 남았다는 것은 그 뒤에는 뭐가 붙어있다? 단위 행렬이 남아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므로 우리는 이걸 정리를 해보니까 자, 일하고 이하고 만나면 삼이 되고 이하고 영이 만나면 이가 되어지고 삼하고 영이 만나면 삼이 되고 사하고 이가 만나면 육이 되어지죠. 그럼 우리는 결국 요 행렬, 요 행렬의 고유치들의 우리는 곱을 구하라 그런 얘기죠. 그렇죠? 곱, 곱이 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A 곱하기 B 인버스의 모든 고유값 내지는 고유치들의 이 곱이라고 하는 것은 고유치의 곱이라는 것은 그 행렬의 뭐다? 일일이 고유, 고유값을 다 구해가지고 곱하는 것이 아니고 determine 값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 행렬의 determine 값은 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죠. 그러니까 삼, 육, 십팔에서 육을 빼게 되면 얼마가 나온다? 십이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값은 십이가 되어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백이십구 번에서는 모든 고유값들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 trace A, 대각성분의 합을 구하고 모든 고유값들의 곱을 구하라. 그때는 determine 값을 계산해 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가 이백삼십일 번 문제도 한번 살펴보는데, 이번에는 행렬 A의 역, 역행렬을 B라고 했을 때에 행렬 A의 역행렬의 모든 고유값들을 우리가 람다 일, 람다 이, 람다 삼를 했을 때에 그 람다 일, 람다 이, 람다 삼의 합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요 행렬 A의 역행렬을 직접 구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렇죠? 무슨 말이겠죠? 직접 구해가지고 그것의 determine 값을, 아니 그것의 trace 값을 계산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죠. 근데 요 경우는 일단 우리 행렬 A를 우리가 직접 행렬 A의 요 행렬 A의 고유값을 구해가지고 생각하는 게 편하죠. 우리가 행렬 A의, A의 우리가 고유값을 구해가지고 그 고유값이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이하고 삼하고 사가 나왔다. 그러면 행렬 A의 역행렬의 고유값은 뭐가 되죠? 자, 요는 값들의 무슨 값이다? 역수가 되어진다겠죠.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A의 행렬 A의 고유값하고 A의 역행렬의 고유값은 서로 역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렬 A의 고유값만 우리가 구하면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행렬 A의 고유값을 우리가 람다라고 두면 A 마이너스 람다 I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에서 자, 삼 마이너스 람다 일, 일, 자, 삼 마이너스 람다 일, 그리고 영, 영, 삼 마이너스 람다 이렇게 되어지죠. 그럼 우리가 요렇게 생겨먹은 행렬은 우리가 소위 삼부, 상부 삼각 행렬이죠. 이와 같은 상, 상부, 그러니까 요 대각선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위쪽에만 유의해서 밑에는 다 영이죠. 그렇죠? 요와 같은, 이와 같은 상부 삼각행렬의 determine 값을 계산을 할 때는 우리는 요 대각 성분끼리 다 곱한 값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 놈의 determine 값은 우리가 앞에 표현대로 삼 마이너스 람다의 뭐와 같다? 이게 지금 삼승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것을 영으로 하는 람다의 값을 계산해 보니까 이 람다의 값이 삼중 그래서 삼이 나왔다는 것은 고유값이 이렇게 삼삼삼삼이다 이런 뜻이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거는 지금 뭐죠? 행렬 A의 무슨 값이다? 고유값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행렬 B라고 하는 것은 행렬이 역행렬이죠. 요 놈의 우리가 고유값이